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자, 요즘에 제가 이런 식으로 더빙을 많이 하는데요. 주위 분들한테 조금 신뢰가 될까봐, 그리고 식당 가서 평가한다는 게 좀 죄송스러워서 이런 방법을 쓰기는 하는데, 이 방법이 재미없거나 좀 별로인 분들은 의견을 주세요. 제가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경규 치킨으로 알려진 돈치킨에서 허니마라가 나왔다고 해서 먹으러 가는데요. 이경규 씨가 이 치킨 회사의 광고 모델뿐 아니라 이사님으로 벌써 십몇 년째 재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경규 치킨이라고 불릴 수가 있는데, 4시부터 전화를 드렸어요. 토요일 날. 그런데 영업을 안 하시더라고요. 5시나 돼야 된답니다. 맥주랑 같이 해서 밤에 술을 파는 곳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 동네에 있는 치킨집인데, 자, 이경규 씨가 맥주 컵을 들고 있는 상당히 젊을 때 사진인데 <laughs> 여기는 뭐 큰 데도 있고 작은 데도 있는데 동네 치킨집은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되게 늦게 하시는구나.
자, 치킨집에서 바라본 전경. 우리나라에서 가장 전망 좋은 치킨집이 아닐까 싶어요. 전망 진짜 좋죠. 자, 치킨도 있고요. 피자도 있고요. 가격은 뭐 18,000원, 20,000원대. 그리고 뒤로 가보면 술안주들이 많습니다. 노가리도 있고, 밤에 맥주를 많이 마시는 곳인 것 같아요. 그냥 치킨집이라기보다는 호프집. 예, 오뎅탕도 있고 어묵탕이구나. <laughs> 술도 이렇게 파시고. 자, 메뉴가 아직 거기 안 나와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허니마라치킨 신제품이라고 광고하는 것 같다. 예, 광고는 아닙니다. 어머, 이건 사야 돼 이렇게 써 있는데 <laughs> 좀 개그가 좀 들어있죠. 이건 무인데 이 집에서만 이런 식으로 비트를 넣어서 빨갛게 물들였는데요. 맛은 뭐 똑같습니다. 이거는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잠깐 찍었는데, 전기구이 통닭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닌데요. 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건 이제 다리하고 날개 아이들 줄 거. 그건 이제 마라 치킨용으로 한 마리요. 11호 닭을 쓰고 있고요. 닭은 크기는 작진 않아요. 두 마리 치킨은 9호 닭 쓰고요. 이런 식으로 구워지면, 전기구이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딱 그 모양이죠.
빨리 찍어? 배고프지?
그리고 그 맛입니다.
닭날개 크다.
고소하고 바삭하고 쫀득하고 쫄깃하고 깔끔하고, 예, 냄새 좋고.
뭐가 배불러. 먹어, 먹어.
<laughs> 아이들 닭 한 마리 시켜주고 저는 한쪽을 뺏어 먹었는데, 아 뜨거워.
자, 먹어요. 미안.
<laughs> 굽네 치킨 같은 그런 치킨이에요. 거의 비슷하고요. 전기구이로. 살은 부드럽고 퍽퍽하지 않았는데 안에 염지는 꽤 돼 있어서 염도는 있었습니다. 맛있다는 얘기죠. 치킨이 짜지 않으면 맛이 없죠. 껍데기는 쫄깃쫄깃하고 닭날개도 작지 않았어요. 이제 3포인트라고 하죠. 닭날개가 닭봉하고 닭날개 중간하고 닭 끝에 부분까지. 전기구이는 그 끝에 부분, 바삭하게 익은 부분, 살짝 탄 부분을 씹어 먹을 때 소리도 좋고 맛도 좋죠. 자, 나왔습니다. 허니 마라 치킨이에요.
여기 사장님은 너무 매워서 못 먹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드셔보셨어요?
깨가 많이 뿌려져 있고요.
입을 안 대. 되긴 되는데 매워갖고 조금 먹고 말아.
닭 한 마리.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에요.
향은 마라 향이 좀 나기는 나는데, 커민 향, 카레 향 같이도 났어요. 이런 식으로. 우선 구운 치킨이라서 튀김옷이 없죠. 구워가지고 양념을 바른 거예요.
다른 신제품보다 저렇게 그냥 소스만 이렇게 추가돼서 나오면
예, 사진도 이렇게 찍고, 제가 손으로 한 번, 두 번 찍어서 먹었는데, 쪽쪽 빨아 먹었는데 확 맵더라고요.
신제품만 출시를 해갖고.
오우, 매워.
사진 찍느라고 잠깐 들었다가 소스 먹었는데 예, 맵네요.
맵죠? 맵다. 거기 뭐 베트남 고추씨가
오, 예, 예.
베트남 고추씨 넣는다고 하는데요.
들어간다는데요?
아, 뿌리끼는 꼬치수가 들어간다고요?
화자오의 아린 맛이 아니라 베트남 고추의 매운맛이 느껴집니다. 아린 맛은 거의 안 느껴져요. 향만 지나가요. 닭다리,
홍어가 이제 공이 더 맛있어.
다리살 맛있죠. 염지 많이 돼 있고요. 좀 짭짤합니다. 매콤달콤. 허니마라인데 저는 많이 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국산 꿀이 들어간다는데 그렇게 달지 않아요. 그냥 달콤함은 보통 정도. 너무 달아서 싫고, 제가 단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런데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았어요. 그릴 자국 있는 거, 가슴살, 퍽퍽살. 부드럽더라고요. 예.
사이다 좀 주세요.
<laughs> 벌써 맵고 짜.
사이다 좀 주세요.
예. 사이다 없이 먹기 힘들고 맥주 없이 먹기 힘들고, 이렇게 살 부분
먹어봤어?
보기에도 퍽퍽하지는 않은 것 같죠?
지코바인가?
지코바라고 얘기하는데 지코바 치킨하고 참 비슷합니다. 구운 치킨에다가 매운 양념을 묻히니까요. 다른 점은 지코바 치킨은 떡이 들어가고 고추가 들어가고 양념 양이 상당히 많고 물엿이 많은데, 이건 양념이 밑에 거의 축축하게 묻지를 않아요. 그냥 고기만 묻어 있어요. 그래도 염도가 상당합니다. 맛있었어요. 마라 맛은 거의 사라졌어요. 향만 나고 마라였나 싶을 정도로 그냥 매운 고추치킨. 지금껏 제가 뭐 마라치킨 먹으면서 마라 향이 안 난다, 정통이 아니다 그랬는데, 오히려 마라 향이 많이 나면은 보통 사람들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향만 살짝 지나가고 우리가 익숙한 매운 치킨으로 만들지 않았나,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매워?
<laughs> 저희 아내가 몇 개 가져가서 먹고 맵다고 허허 소리를 내는데 예, 맵긴 매워요. 이게 뭐가 쭉 나오죠? 물 같은 게. 뭐 육즙이라고 볼 수도 있고 덜 빠진 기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퍽퍽하지 않고 수분이 많아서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맵다고.
좀 더 먹어.
엄마, 생선 그 기름 있잖아. 뾰족하게 나온 거.
그릴 자국. 열심히 먹는데 입술도 따끔거리고 땀도 나고 맛있게 매웠어요. 왜 자꾸 앞에다 들이대. <laughs> 볼 만큼 봤는데. 1인 1닭 하기에 닭 양이 많진 않았는데요. 자꾸 짜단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염도가 강해서 그게 힘들었어요. 그냥 마셔보라 자꾸 앞에 보여주느라고. <laughs> 자, 이렇게 고기를 쫙쫙 찢어서 밥하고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아주 아주 간절했습니다.
치밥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밥 얘기를 하니까 사장님께서 옆집에서 햇반 좀 얻어다 드릴까요 하는데 제가 순간적으로 동공지진이 나죠. 정말 밥이 간절했는데 사장님 귀찮으실까봐 또 실례하는 것 같아서 괜찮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밥이 간절했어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마카로니랑 먹을까?
그래서 <laughs> 옆에 있는 마카롱을 넣어가지고 마카롱하고 같이 먹었습니다. 뭐 나름 괜찮았어요. 예. 1인 1닭을 하게 됐는데 사실 저는 튀김옷 입힌 거는 느끼해서 1인 1닭 잘 못하는데요. 이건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복병은 염도 짭니다. 매운 거는 괜찮아요. 시원한 음료수나 맥주하고 같이 먹으면 괜찮은데 혼자 먹기는 좀 짜고 맥주랑 먹으면 괜찮겠다는 생각 들고요. 배달하시거나 하실 때 햇반 같은 거 즉석밥으로 하나 넣어서 주신다거나 아니면 따로 파시면 치밥하기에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마라치킨이지만 정통의 맛은 아니고 향만 스치고 나머지 그냥 고추치킨인데요. 깔끔하면서 달콤하고 맛도 괜찮았어요. 지코바하고 다른 점은 고추나 양념 같은 게 좀 많이 다르고 떡이 안 들어간다는 점. 마라치킨 제가 리뷰하면서 마라 맛 안 난다고 실망했는데 이건 오히려 나쁘지 않았어요. 마라 좋아하는 저도 마라가 너무 강하면 끝까지 먹을 수 있었을까 싶은데요. 그냥 마라 향만 나면서 일반적으로 고추치킨에서 대중화 쪽에 많은 신경을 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자극적이면서도 상당히 대중적인 맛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